그렇습니다. 주님, 하나님께 늘 이끌려 사는 삶이 되게 하소서. 늘 성령의 인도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아버지 믿음과 또 자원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깨우치시며 진리로 인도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기도 응답이 있는 하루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의 인도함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명기 16장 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요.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13절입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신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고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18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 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예, 어제는 우리 유월절에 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유월절의 의미는 출애굽해서 결국 애굽에서 해방된 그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애굽에서 해방됐다는 게 결국은 세상에서 죄의 세력에서 원수 마귀의 세력에서 건짐받은 것을 상징한 것이죠. 그 유월절에 결국은 바로가 기법한 이유는 그 장자가 죽는, 맏아들이 죽는 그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아가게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출애굽해서 나와가지고 심지어는 광야에서도 저들은 유월절을 기억을 해야 했습니다. 오늘은 칠칠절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9절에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워서, 그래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유월절도 그렇고요, 칠칠절도 그렇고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11절 뒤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유월절도 2절 보면, 16장 2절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5절도 보면은요, 초막절도 똑같아요. 15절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자, 유월절도 그렇고 칠칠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초막절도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라고 하는 장소를 여기에서 세 번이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의도적이죠. 그냥 다 쓰고 싶어서 쓴 것이 절대 아니죠, 성경은. 그렇다면 장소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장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COVID-19이 정말 교회도 공격하고 다 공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예배를 못 드리게 해요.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그리고서는 사람들로 하여금 벌벌 떨게 하고, 하나님께 마땅히 사람들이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는 옛날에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어려움을 가지고 더 성전에 나와서 성전에서 울고 성전에서 부르짖고 그러다 지쳐서 쓰러져서 자다가 또 일어나서 부르짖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응답을 받고 기도 해결에 응답을 받았는데, 이제는 교회 자체를 나오지 말라고 하니까 이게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겁먹고 우리가 못 나오기도 하고 막 그래요. 이렇게 시대가 지금 변해가고 있습니다. 마치 교회가 능력을 잃은 것 같이 그렇게 되고 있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귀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줌으로 예배를 드리되, 여러분, 그렇지만 주일 성수는 어떻게 하더라도 주의 전에서 드리는 걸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든지 붙잡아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중요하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거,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1848년에 지어진 건물이고 이 증축은 1904년에 했으니까 지금 한 120년 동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주일 예배를 드렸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게 11절에 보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내 자녀도, 너와 네 자녀를 포함해서 노비, 성중에 있는 레위인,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 이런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기 스스로 도울 수 없는 사람입니다. 옆에서 누가 돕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레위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사실 레위인이 하나님께 헌신했다 그랬는데 레위인들이 정말로 하나님께 헌신해서 선택받은 지파가 됩니다. 그런데 선택을 받은 지파고 복을 받았다고 그러면 기업을 줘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셔야 되는데 딴 지파들은 땅을 살 수 있는, 먹고 살 수 있는 땅을 주시고 다 했는데 레위인은 안 주시고 나서 하시는 얘기가 내가 네 책임자가 될 거야. 내가 네 기업이야. 그래가지고서는 레위인은 기업을 안 줬어요. 그랬는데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고 같이 함께 해야 될 사람 중에 레위인 및 너희 중에 객과 고아와 과부가 꼭 들어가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레위인이 누굴까? 레위인. 오늘날 우리 영적으로 따져본다면 레위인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이 레위인입니다. 그 기업인들 그러면은 뭐 한국 옛말에 있잖아요. 부자가 망해도 3년은 먹고 살 게 있다고 그러는데 <laughs> 레위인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쌓아놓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레위인들은 하나님이 위로부터 공급을 안 하시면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사람. 예수전도단 출신 어느 목사님과 사모님하고 대화를 하는 중에 그런 대화를 하면서 이분들은 그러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살아간다. 찬영처럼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야. 완전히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그렇게 살 수가 있습니까? 뭐 그런데 예수전도단 훈련이 참 또 재밌어요. 청년들을 데리고 가서 그런데요. 쭉 청년들하고 기도합시다. 오늘 주의 음성을 들읍시다. 그러니까 청년 하나가 무슨 역전 같은 게 보이고 뭐 그러는데요. 그 옆에서 더 자세히 보도록 좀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니까 아, 서울역이라고 합니다. 서울역. 그러면 서울역으로 무조건 가는 거야. 사람들이, 청년들이 가가지고 거기서 기도하면서 주님 여기서 어디로 갈까요? 그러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비전을 보여주고 아, 글로 가라고 그러는데 아, 충청도 어디로 내려가라 합니다. 그러면 기차를 타고 그냥 가는 거예요. 가가지고서 여기서 또 어떻게 할까요? 인도함을 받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인도함을 받아가지고 어느 시골 교회 갔더니 정말 그 사람들 밭에 나가서 일을 하고 주일학교 정말 섬겨야 될 사람이 없는데 이 팀들이 가가지고 섬겨주고 거기서 교회에서 며칠 동안 생활하다가 주님이 가라 그러면 또 딴 데로 가고 그런다는 거예요. 아니 그게 젊었을 때는 그래도 괜찮은데 청년들이 그런데 나이 들어가지고 그러는데 아이 지금 우리 나이 또래인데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 사람들이 레위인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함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거. 그래 exciting 하다는 거예요. 어느 미국 목사님도 한번 그런 거 봤는데 하나님 의지하면서 산다고 하는데 스티브 페더 목사님, 지난번에 와서 우리 교회에서 집회했던 미국 목사님 네 분도 담임 목회를 안 하시잖아. 그냥 전도 집회 다니시고 뭐 그러는데 이탈리아 말도 잘 하시고 그러는데 꼭 하나님이 매달 자기를 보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는데 뒤에 잔고를 보고 뒤를 다 보면은 4,000불 이상씩은 꼭 채웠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꼭 채워주시더라는 거죠, 필요를. 그것이 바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제가 보기에는 레위인이에요. 예. 하루하루를 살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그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 중에 있는 레위인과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도울 수, 다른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못 사는 이런 사람들도 염두에 두시고 우리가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교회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이제 초막절이죠. 초막절 숙곳이죠. 예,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13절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킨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자녀를 데리고 나가서 이렇게 텐트를 치고 자기 앞마당에다 텐트를 치고 그리고서 초막절을 지낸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자녀들이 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 너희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 생활에서 방황하면서 텐트 치고 생활했기 때문에 그때를 기념하기 위해서도 하는 거다. 그렇게 설명을 해준다는 것이죠. 이제 그런데 이제 초막절이 어떻게 보면 이제는 celebration이 됐죠. 15절에 보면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그 다음에 12절에도 보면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이렇게 해서 이제는 숙곳이나 칠칠절 이런 것들을 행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celebration이 됐습니다. 한국에 뭐 하듯이 추석 세듯이 뭐 그런 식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기억해야 될 거, 여기에서 중요한 거 2절에도 그렇고 11절에도 그렇고 15절에도 그렇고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가 중요합니다. 세 번 똑같이 반복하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하다. 예배 드리는 장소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계신 곳에서 예배 드릴 때 거기에도 하나님 계셔요. 하나님 어디나 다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구도 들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장소를 정해서 하나님이 정해준 장소에 나와서 예물 드리고 예배 드리는 것을 주님은 기뻐 받으시고 그것을 예배로 인정하는 것이죠. 새벽 기도에 그냥 여러분 아유, 이렇게 겨울이 됐는데 요즘은 겨울이 춥지도 않아. 근데 옛날에는 새벽에 일어나서 그래서 이렇게 이불을 박차고 나오기가 참 힘듭니다. 예, 그냥 약 웅크리고서 이불 속에 숨어 있다가 이제 바깥으로 나오려면 쉽지가 않죠, 새벽에. 그래서 이불을 박차고 나와야 되고 몸을 박차고 나와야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서 새벽에 나왔는데 요즘은 이제는 겨울도 따뜻해져 가지고 별로 그런 맛이 없는데 아마 이제 1월달, 2월달쯤에는 이제 진짜 추워지겠죠. 그때 보니까 우리 교회도 보면 이 히팅이 한 2월 달쯤이 제일 맥시멈인데 한 2,000불에서 2,300불 들어가더라고요. 히팅이, 가스비가. 그런데 나머지 다른 뭐 500불, 뭐 300불, 400불 그런 걸 보면 조금 아직 완전히 추워지지는 않았어요. 뉴욕은 한 1월, 2월, 심지어는 4월 달에도 내가 뉴욕에서 눈이 오는 걸 봤습니다. 그런데 하여간에 우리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주님이 기뻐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18절로서 이제 마지막 절까지의 내용은 공의로 재판을 하라는 것이죠. 뇌물을 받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예. <clears throat> 한국에서 보면은 참 그래요. 누가 저를 라이드를 줘가지고서 이제 시내로 나가게 됐는데 경찰이 세우더라고, 그 사람. 그러니까 이분이 하면서 이렇게 뭐 좀 보여달라고, 신분증 좀 보여달라고 하는데 보여주면서 라이센스 보여주면서 이렇게 노란 종이 하나 이렇게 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경찰이 봤더니 2만 원 할게요. 그런데 원래 이거 20만 원입니다. <laughs> 그러면서 한국에 통하는 거예요. 한국은 통하는 거예요. 만약에 미국 경찰 붙잡혔는데 라이센스에다가 20불짜리 탁 넣어서 줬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laughs> 감옥소 갔을까? 감옥소 갔을까? 아직 이 뇌물이 통하는 나라가 있단 말이죠. 이게 그래서 참 이 나라가 어떻게 그래 이렇게 미국이 정치했는지. 한국에서는 경찰관, 그다음에 신문 기자 이런 사람들은 인간으로 취급을 안 합니다. 예, 경찰관이나 신문기자 출신들, 정보부 출신들, 중앙정보부 출신 그러면 인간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뭐 왜 그러냐? 남 등쳐먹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예. 그런데 미국은 그래도 경찰 그래도 인정을 해요. retire해도 인정을 해주고, 그것이 바로 왜 그러냐? 법이 살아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아직 갈 길은 멉니다. 대한민국이 이런 모든 그 시스템에 있어서 그 갈 길이 멀어요. 법적으로 정직하게 한다고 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잠언을 1장부터 뭐 31장까지 쭉 읽어보면 잠언에선 계속 나오는 게 Honesty is best policy. 네, 정직이 최고의 유도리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진실함이 최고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공의를 따라 항행하게 될 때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실하면서도 정직하면서도 세상 사람들보다 모든 걸 잘해야 되니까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지혜, 세상 사람들이 따라올 수 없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말씀대로 살면서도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보다 뛰어나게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정직하면 손해보자고 하는 게 우리 한국 사람들 마음에 꽉 차 있잖아요. 그러면은 정직하지 않으면은 그러면 잘 사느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직하면서도 세상 사람보다 뛰어나려면 10배로 뛰어나야 되기 때문에 지혜가 필요하죠. 마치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10배, 그때 당시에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10배의 지혜를 주신 것처럼, 이게 프로페셔널들이에요. 프로페셔널들은 보통 사람보다 10배로 하는 일을 뛰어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10사람이 해야 될 몫을 혼자 감당하는 게 프로페셔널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이 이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고 총명을 구하고 그리고 정직한 마음을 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남 모르는 특별한 재주를 줬어요. 그래가지고 시편 78편에도 보면 공교한 마음과 skillful hand을 주셨습니다. 자, 시편 78편이죠. 72절인가요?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78편 72절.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같이 읽어봐요. 시편 78편 72절 시작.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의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자기 마음의 완전함, faithful heart. 영어 성경에 보면 진실한 마음과 skillful hand, 그의 손에 능숙함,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신자들에게도 성도들에게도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자기 마음에 완전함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의 손에 능숙함이 있어야 세상에서 뛰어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하늘에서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이것이 있어야 미국에서 우리 아시안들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 구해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혜와 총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skillful hand과 faithful heart을 달라고, 우리 후손들에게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예배드리라고 하는 말씀을 부여잡습니다. 또 우리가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산다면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faithful heart을 주시고 skillful hand을 주세요. 손에 공교한 것으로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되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기도가 응답되시는 하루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비밀은 그 이름의 사랑은 그 이름의 비밀은 그 이름의 사랑은.